세무사는 제가 이천칠 년에 합격을 했고요. 십팔 년 차 세무사 되기 전에는 경리 업무를 했죠.
아, 격리 업무를.
네네.
아.
사무장 할 때 그때 정말 열심히 영업했거든요. 신설법인 디비를 받아가지고 거기를 영업을 다녔었어요. 오십 씨씨 오토바이 있잖아요.
네네.
오십 씨씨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하루에 한 이삼십 군데를 그냥 쉽게 도는 거죠. 한 서너 개?
계약유리는 얼마나 드셨나요?
한 달에 한 서너 개? 그거 이십 년 전 얘기죠.
와.
지금은 이제 오토바이 타고 영업하진 않으니까.
네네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일 년 뒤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 그 새로 들어온 두 분의 세무사님이 저 김창영이는 라이센스도 없는데 어떻게 동업 아닌 동업이 되냐. 뭐, 네.
긁었군요. 기분 아주 나쁘셨겠네요.
야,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시험을 다시 준비를 하자. 그게 독하게 했던 것 같아요.
오.
제가 이천육 년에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일 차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차 붙고, 이렇게 이제 끝낸 거죠.
현역들도 그렇게 쉽지 않다던데. 머리가 원래 좀 좋으시군요.
그래, 그 다음에 암기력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세무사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동양. 이게 이제 제가 쓴 책들이에요.
아.
정리하면
우와. <laughs> 여기서 제일 효자책은 어떤 건가요?
이 책이죠.
이야.
무기죠. <laughs> 두께가 이게 천오백십 페이지.
<laughs> 오. 천오백 페이지.
예, 이게 이제 양장제본 하다 보니까 무게 한번 보십시오.
오. 오, 이거, 이거 무기, 이건 진짜 무기네요.
예, 이게, 이게 두 권만 들고 다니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와, 이게, 이게 지금 가, 가격이 살짝 한번 봐도 될까요?
가격이 팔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어, 이거 또 두께에 비해서 그렇게 아주 비싼, 네.
예, 좀 싸게 책정을 한 겁니다. 네, 맨정신에 사기 어려운 책이죠.
팔만 원. 맨정신에. <laughs> 이게 지금 일 년에 한 몇 부 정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한 몇 부 정도.
아, 몇천 권씩 나갑니다.
하, 요거는 뭔가요, 이게?
네, 네, 네. 아, 이거는 그냥, 그냥 부엉이의 장식품입니다.
<laughs> 저쪽에 호랑이도 두 마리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저희 아버지가 어디서 구해오셔가지고.
오, 이 <laughs> 자전거도 타시나 봐요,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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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취미로 자전거 탑니다.
보통 식사는 한 언제쯤 하시나요?
보통 저희는 열한 시 반에 나가요.
저 때문에 약간 좀 늦으셨군요.
네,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세무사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동양 김창영 세무사입니다.
평소에는 식사 뭐 어떤 거 주로 많이 드시나요?
주로 가까운 데 사긴 해요.
아, 근데 이게 몸매가요.
네.
옷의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데 <laughs> 배도 안 나오셨어요?
아니, 배가 엄청 나왔어요.
<laughs> 아니, 배도 안 나오셨어요.
아니요, 되게 힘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까 보니까 자전거도 타시고 식단 조절도 하시고 약간 이럴 것 같은 느낌이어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자전거도 자주 못 타요. 바빠서.
요즘은 보면은 진짜 비싼 자전거는 거의 뭐 중고차 한 대 값 나오더라고요. 비싼 거는
네, 저기 있는 것도 초보자용이긴 한데 싼 건 아니에요, 저것도.
얼마, 얼마 정도?
몇백만 원 합니다, 저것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전거 무게랑 관련이 있고 소재.
카본 뭐 이런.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무게가 일 그램이 줄는데 몇백만 원을 지출하죠.
무게가 일 그램이 줄고 그 사모님께 잔소리를 일 그램 이상.
네.
<laughs>
<laughs> 집사람 모르죠, 얼마인지.
그러니까 아마 그 지혜로운 사모님들이 알면서도 그냥 모르, 에휴 이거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게 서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저희 아내 보면은 이제는 아 이게 얘가 모르는 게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더라고요. 저런 자전거는 이렇게 길에다가 못 묶어 놓겠어요.
단체로 라이딩하고 식사할 때는 해놔도 혼자 다닐 때는 그렇게 두면 안 되죠.
어. 저희 나라는 뭐 노트북은 안 훔쳐가도 지갑은 안 훔쳐가도 자전거는 훔쳐간다.
예. 맞아요. 그렇다고 그러죠.
사시는 곳도 강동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집은 용인에 있어요.
출퇴근 시간이 용인이면 조금 막히는 길도 좀 있을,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새벽형 인간이 됐죠, 저도.
몇 시쯤 출근하세요?
보통 제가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사무실에 도착하면 한 여섯 시 조금 넘죠.
몇 시에 주무세요 그러면?
보통 예전엔 열한 시 반?
그럼 수면 시간 자체가 아주 짧으시네요.
적죠. 그래서 제가 조금 나이가 이제 연로해질 때가 됐잖아요. 한 열 시 반 정도? 그때는 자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오시고 열매들이 있으신 거군요.
음. 아, 야, 이 집 문 닫았네?
오.
이 집 스테이크가 맛있거든요.
오늘은 못 갔지만 고메 스케, 스테이크 여기.
네. 아, 미주 화요일 휴무네.
네. <laughs>
아니, 이 동네가요.
네.
원래 월요일 날 휴무인 집이 많거든요.
어, 네.
근데 오늘 화요일인데 문 닫아.
저기.
여기. 안녕하세요. 이거 여기는 이제 매콤 꽃게 파스타 맛있고, 리조또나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근데 그 이미지가 배우 상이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수염 길렀을 때 그런 얘기 좀 들었는데,
어. 심지어 동양 배우 쪽 말고 외국 서양계 배우 그 느낌이 좀 있으세요.
아, 너무, 너무 띄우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런 파스타를 드시는 게 굉장히 뭔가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그래요?
네. 사실 이 세무사는 은퇴가 없잖아요.
네.
어느 정도 이루어내셨고 성취하셨고 앞으로 좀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좀 있으신가요?
네.
세무사로서나 아니면 뭐 그 외에더라도.
지금 기장시장은 사실은 뭐 이미 정형화되어 있는 시장이니까 컨설팅 쪽 사실 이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혹시 이 방송을 이제 그 일반 예전에 컨설팅을 하는 분들이 들으면 저는, 저는 무슨 얘기 하나 싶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수없이 많은 그런 컨설팅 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컨설팅이라고 이제 해놓은 것들이 보면 제대로 된 게 없다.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중소기업들 컨설팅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최고의 컨설팅이다.
음.
역설적으로 이제 그런, 예, 반문을 하시는 거예요. 충격이었어요. 지금 이제 변화하는 조짐이 보이거든요.
네.
전통적으로 보험 설계사분들이 하는 컨설팅 시장, 소위 말하는 전문직들이 세무사나 회계사나 일부는 변호사들도 있어요.
어. 네.
음, 그런 분들이 그 시장을 조금 조금씩 차지해 들어오고 있는 어떤 방향성이나 구체적인 뭐 디테일한 부분은 어, 시-, 상황에 전제되는 것들 다 다를 수 있어서 그거는 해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컨설팅 시장 중에서 제대로 하는 컨설팅, 요 환경을 좀 만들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오.
그러면 이제 그 업체를 원래 기장하고 있는 세무사 입장으로 봤었을 때 그렇게 편취하기 위해서 엉망으로 컨설팅을 해놓는 그런 자금 흐름들이 또 세무사님들에게는 포착이 될 거 아니에요. 많이 답답하고 당혹스러우실 때도 많겠어요.
많죠.
너무 눈에 뻔히 보이고.
대표적인 게 자기 주식 취득. 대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회사한테 양도를 해놨어요.
아, 네네네네.
회사는 이제 그거 사가지고 금고에 보관하고 있잖아요.
어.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시간이 지나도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네.
계속 금고 안에 있는 거예요.
음.
이거를 당초 취득 목적대로 하려고 그러면 매각하거나 뭐 스톡 그랜트를 주거나 스톡 옵션을 주거나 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가가 높아서 그렇게 하지도 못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일단은 내가 배당을 받으면 세금을 반을 내는데 자기 주식을 양도하는 형태로 하게 되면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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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반밖에 세금을 안 낸단 말이에요.
음.
음, 거기에 달콤한 유혹에 거기에 포커싱이 맞춰져 가지고 그거를 덥석 잡아놓고 사놓고 이제 뒤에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회사들이 의외로 많아요. 지금 그 입법됐잖아요. 자기 취득하는 거 바로 배, 의제배당으로 봐가지고 과세한다고 지금.
음.
국회에 지금 제출돼 있어요.
어.
그 법안이. 음.
야, 그럼 이번에 많이들 피해 보시는 데들이 많겠네요.
모르겠습니다. 기존에 근데 일반적인 입법이라고 그러면 이제 법이 통과되면 그때 이후의 거래분부터 적용이니까 예전 회사는 이제 그 문제를 여전히 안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좀 시간이. 예. 아. 근데 저는 이 업계를 잘은 모르니까 회계사님들이나 세무사님들이 사실 컨설턴트 역할을 원래대로면 하셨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시기가 굉장히 좀 늦어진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관심이 없었다고 그럴까요?
음.
하도 공부해야 돼요. 신입 세무사들은요, 그런 컨설팅하는 업체를 기장하고 있지 않아요. 다 개인사업자 위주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음.
왜냐하면 지금 컨설팅은 대부분 다 법인을 대상으로 수행이 되거든요. 법인 기업이고.
음. 음.
근데 그런 법인 기업체가 없다 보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제대로 하는 분들이 컨설팅 시장에 살아남는 시장이 돼야 되는 게 사실은 올바른 시장 환경인 거죠.
누군가가 이렇게 이정표가 되어주실 분이 많이 없었겠네요, 지금까지는.
이제 와캠퍼스가 이제 그 역할을 해주겠죠.
<laughs> 음.
예전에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음.
소위 컨설팅만 한다는 사람들이 그 업체 대표한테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대표님, 세무사는 기장하는 사람이고요.
어.
컨설팅은 제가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옛말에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세무사는 컨설팅을 하는 자격사가 아니고 기장하는 자격사로 전락시켜버리는 그런 일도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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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뭔, 뭔가요?
가래떡이요. 음, 맛있습니다.
가래떡입니다. 와.
음, 제가 처음에 이 집 알았을 때는요, 이거 먹으러 왔었어요.
<laughs> 네. 아, 이거, 이게 별미구나.
<laughs> 네, 이거 먹으러. 네, 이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
음.
지금, 지금 따님 한 분 계시면은 결혼하셨어요?
저 모든 게 다 늦었어요.
<laughs> 아.
학교도 늦게 갔고요. 결혼도 늦게, 그러다 보니까 애도 늦게 가죠.
애기도. 음.
시험도 늦게 된 거예요. 제가 마흔둘에 합격했으니까.
음. 근데 이 년 만에 하셨잖아요. <laughs>
지금 저기 대학교 일 학년입니다.
아, 진짜로? 와. 얼마나 소중할까요?
예, 예쁜 딸이죠. 음, 네.
지금 그러면 공부는 어떤 쪽 하고 계세요?
지금은 르꼬르동 블루 외식 경영학과라고, 음, 좀 특색 있는 과죠.
오. 많이들 보면 세무사님 부모님들은 자식도 세무나 회계나 보통 이쪽을 많이 시키던데 좀 욕심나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원하는데 개인적으로 욕심이 있죠. 음. 지금은, 지금은 좋다고 하니까.
또 앞으로는 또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모르죠.
예. 남자친구는 보신 적 있으세요?
음. 예전에 사귀던 친구 한번 봤는데 지금은 솔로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예전에 보셨을 때 좀 속이 뒤집, 저도 사실 딸이 있어가지고 <laughs> 초등학교 이제 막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해서 한 번은 남자친구라고 집에 데려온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집에, 오유, 용감하시네.
예, 까, 발라당 까져가지고 애들끼리 막 그런 거 무슨 뭐 파자마 파티 막 이런 쓸데없는 문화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예, 예.
<laughs> 단체로 왔는데 얘랑 얘랑 사귄대요 막 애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그냥 피가 거꾸로 솟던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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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떻게 하겠어요? 지가 저라면 뭐, 먹을만 하세요?
파스타가 너무 맛있는데요.
괜찮죠?
예.
예. 게 드셔보세요. 이게 살이 되게 탱탱하니.
어, 아, 게.
음.
오.
네, 네.
직원분들이 정말 그 경력직 한 열세 분 정도 계시면 거래처는 한 몇 개 정도가 좀 안정적으로 돌아가나요?
수로 하면 엄청 많죠.
어.
저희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 영리하고 비영리로 나눠져 있어요.
음. 음, 네.
비영리가 규모가 커요. 제 입장에서 보면 제가 외부 활동이 많잖아요. 영리는 어, 뭐 이렇게 업체가 큰 데가 있고 그러면 뭐 이슈라든가 뭐 검토 보고서라든가 이런 일들이 굉장히 좀 자주 있어요.
음. 어.
근데 비영리는 그게 거의 없어요.
네.
그러니까 세무사가 사실은 거의 신경 안 써도 되는.
좀 안정적이군요. 어.
그래서 단가가 낮아요.
음, 아, 그 대신. 음.
원천세 신고만 하니까.
음, 음.
직원이 이제 업장에 직원 수당 이제 얼마씩 해가지고 많게는 뭐 이만 원짜리도 있고 십몇만 원짜리도 있고 다양하게 있죠.
음, 음. 개수는 엄청 많겠군요.
네.
거래처든.
삼천오백 개. 네. <laughs> 수만 보면 대한민국 최강이에요.
박은지 세무사님이 많이 배우셔야 되겠네요.
누구요?
<laughs> 박은지 세무 부산에 <laughs> 오셔서.
그러네. 경제, 경찰 장면 또 생겼네. 아, 큰일 났네. 세무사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동양 김창영 세무사입니다. 삼성에서 십 년 동안 세무팀장 하면서 일주일에 삼 일 출근해가지고요.
네. 네.
하루에 이 방, 삼 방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십 년을 곱해보면 한 이천 한 몇백 개 기업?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경험이 어떻게 보면 스승이었지 않나. 책은요, 부지런하지 않으면 못 써요.
네.
왜냐면 하루 종일 엉덩이 붙이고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법인, 세무법인 자체에서 신입 직원을 트레이닝하는 어떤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데는 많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결국은 답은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려고 그러면 외부 교육기관을 통해 가지고 트레이닝을 시키는 방법밖에 없을 건데, 그러면 그런 마땅한 교육기관이 어학캠퍼스 말고 있나요?
음. 캠퍼스에서 지금 또 강의도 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강의 지금?
컨설팅 쪽이죠.
음.
기업의 이익을 관리하는 뭐 이렇게 정관부터 해가지고 제도를 정비하고, 그리고 임원 보수를 책정하고 뭐 배당하고 잉여금을 관리하고 장기적으로 이제 상속 증여를 대비하고 이런 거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누가 그래요.
네. 음.
절세 설계의 바이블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이걸 바이블처럼 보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봐요.